작년에는 우리가 온 가족 예배를 할 때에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았습니다. 올해는 이렇게 온 가족 예배 때마다 십계명을 이제 좀 묵상을 하고자 합니다. 십계명은 성경에는 두 군데가 나와 있습니다. 혹시 아십니까? 오늘 읽었던 출애굽기 20장과 그리고 또 좀 뒤에 가면 신명기 5장에 이 십계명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교리 표준서라고 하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의 대교리 문답과 소교리 문답에 이 십계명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하이델베르그 교리 문답도 있습니다. 이것은 독일에서 1560년대에 만든 것인데 거기에도 역시 십계명이 교리 문답 가운데서 나옵니다. 이만큼 성경에도 두 군데나 나오고 또 우리가 잘 아는 교리 문답서에서도 역시 십계명이 다 나옵니다. 이만큼 십계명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성경에도 두 번이나 나왔다. 이것은 꼭 이것을 읽고 듣고 또 묵상하고 실천을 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중요한 것이라는 겁니다. 출애굽기와 신명기에 십계명이 나오는데 거의 똑같습니다. 이 거의 똑같다는 말은 조금 다른 부분도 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어디가 다른지 혹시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번역도 보면 거의 똑같습니다. 그런데 제4계명에 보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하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안식일을 지켜야 하는 근거를 이야기할 때에 조금 다릅니다. 출애굽기는 안식일을 지켜야 하는 근거를 하나님께서 천지 창조를 하면서 6일 동안 힘써 일하고 제7일째는 쉬셨기 때문에 안식일을 지키라 하고 말씀을 하고 있고, 신명기 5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 종되었던 거기서 너희들을 구원해낸 하나님이기 때문에 너희들이 안식일을 지켜라 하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만큼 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나중에 제4계명을 설명할 때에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큼 이렇게 십계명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십계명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죠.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 사랑에 대한 계명입니다. 그리고 5계명부터 제10계명까지는 이웃에 대한 사랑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 이것은 우리가 연초에 우리 주사랑교회의 5가지 사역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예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이 예배, 이것이 바로 하나님 사랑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은 첫 번째 계명부터 네 번째 계명까지 해당된다고 했죠. 그 가운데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말씀, 첫 번째 계명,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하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예배의 대상, 예배의 대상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 예배의 대상, 제1계명 예배의 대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제1계명은 우리의 사랑의 대상이 하나님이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2절과 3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너희를 이집트 땅 종살이 하던 집에서 이끌어낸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너희는 내 앞에서 다른 신들을 섬기지 못한다. 10계명을 이야기할 때에는 특별히 첫 번째 계명을 이야기할 때는 3절 이것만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 2절과 같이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2절에 나는 너희를 이집트 땅 종살이 하던 집에서 이끌어낸 주 너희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집트에서 종살이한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이끌어내셔서 너희를 이제 인도했다고 하면서 너희는 내 앞에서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이 계명과 3계명을 제가 깊이 묵상하면서 너무 가슴이 벅차서 눈물이 활칵 쏟아질 뻔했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3절을 말하기 전에 2절을 언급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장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이야기하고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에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 살면서 그들은 엄청난 고난을 받았습니다. 아기가 태어나자마자 죽여야 했고 또 남자가 태어나면 이렇게 나일강에 갖다 버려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씨를 말려버리려고 작정을 했던 이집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불같은 이집트 상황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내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안전한 것은 바로 하나님께 붙어 있는 것, 하나님만 섬기는 것, 이것이 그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것이라는 겁니다.
첫 번째 계명을 개역개정으로 읽어보면 이와 같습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내가 너희를 보호하였고 이끌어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안전을 보장받지 못한다 하는 그 말입니다. 여러분들 호세아와 고멜의 이야기를 혹시 아시죠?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깊이 또 잘 나타내 있는 이 성경이 바로 호세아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에게 너는 가서 음란한 여인을 취하여 내 아내로 삼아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럴 때 호세아가 어떻게 했습니까? 호세아는 가서 고멜을 데리고 와서 자기 아내로 삼았습니다. 근데 고멜과 결혼 생활을 하는데 고멜은 자기 남편 호세아에게 만족하지 못하고 다른 남자를 따라 떠나버렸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또 호세아에게 말씀하시죠. 너는 보리와 곡식을 가지고 가서 그에게 몸값을 지불하고 다시 고멜을 찾아오너라 하고 말을 합니다. 사실 여러분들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 아내를 찾아오는데 왜 몸값을 지불해야 합니까? 왜냐하면 호세아가 고멜을 찾으러 갈 그 시점에는 고멜은 이미 거기서 평안한 삶을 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아마 오늘날로 따지면 홍등가나 그런 곳에 가서 매춘 생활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미 팔려간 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호세아의 아내 고멜은 거기서 엄청난 고난을 받고 고생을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그렇게 험한 그런 고난을 당했던 것 같이 고멜도 역시 그렇게 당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호세아는 이제 자기 아내의 몸값을 지불하고 고멜을 데리고 온 겁니다. 그러면서 호세아는 고멜에게 말을 합니다. 다시는 나를 떠나지 마라. 나도 너를 떠나지 않겠다 하면서 고멜을 데리고 옵니다. 여기서 고멜이 자기가 가장 행복하고 안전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자기 남편 호세아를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호세아를 남편으로 따르고 그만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고멜에게는 가장 안전하고 행복한 삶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장 안전하고 행복한 삶이 보장되는 것은 바로 다른 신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만 섬기는 겁니다. 그것이 그들에게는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어떤 사극 드라마의 짧은 장면을 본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 드라마를 본 적은, 다른 드라마를 이렇게 다른 장면을 본 적은 없는데 그 장면만 딱 이렇게 우연히 보게 됐습니다. 한 여종이 이렇게 잡혀왔는데 그 여종은 이미 자기의 상전에게 성적인 농락을 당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임신을 하게 됐고 오히려 그 상전은 이 여종을 갖다가 누명을 씌워가지고 아주 극한 형벌에 처하려고 했습니다. 그때에 중전이 나타났습니다. 중전이 나타나서 이 여인의 편을 들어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중전에게 간곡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중전마마, 이제 중전마마의 그런 이야기로 말미암아 저는 충분히 위로를 받았습니다. 이제 됐습니다. 중전마마가 떠나고 나면 저는 어떤 더 큰 어려움을 당할지도 모릅니다. 하고 말을 합니다. 그럴 때 그 중전이 이야기를 하죠. 내 이미 너의 인생에 개입하였느니라 하고 말을 합니다. 이 중전이 이 여종의 인생에 개입을 했다는 겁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아주 감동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개입을 하셨구나 하는 그런 것을 보면서, 아, 이 여인이, 이 여종이 가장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은 중전을 떠나지 않는 겁니다. 중전과 같이 있는 겁니다. 그럴 때에 중전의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에 고난이 많은 우리 인생, 정말 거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개입을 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날 때는 우리는 또다시 엄청난 고난이 따를 것이고 엄청난 위험이 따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꼭 붙들고 있을 때 우리는 안전이 보장되어지고 행복이 보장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나 외에 다른 신을 네게 있게 말지니라 하면서 그 전에 내가 너를 이집트에서 구원해낸 여호와다 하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또한 하나님만 사랑해야 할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사랑의 대상이 바로 하나님이시라 하는 것을 우리는 일계명을 통해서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둘째로 제1계명은 하나님이 유일한 신임을 나타냅니다. 2절과 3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너희를 이집트 땅 종살이하던 집에서 이 말씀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라는 겁니다. 너희는 내 앞에 다른 신들을 섬기지 못한다 하는 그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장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 이름을 묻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본래 한 분이시죠. 다른 신이 없습니다. 신이라고 할 때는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께 이름을 묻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모세는 이집트에서 살아가면서 이집트 사람들이 섬기던 그 신, 이방신의 풍습을 쫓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아까 조은웅 목사님 어린이 설교를 하실 때에 이방신들, 특히 이집트에는 많은 신들이 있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 중에 아까 이야기했던 개구리 신도 있었고, 파리 신도 있었고, 또 강의 신도 있었고, 태양 신도 있었고, 달의 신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황소, 소를 섬기는 신도 있었습니다. 그걸 저는 기억하는데 아피스라고 하죠. 또 여러 가지 신들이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 신들에 대한 심판이 바로 10가지 재앙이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집트 사람들은 각 신들마다 이름이 다 있었습니다. 그 상황을 생각하면서 모세는 하나님께 하나님의 이름을 물어본 겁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다고 이야기할 때에 사람들이 나에게 그 하나님의 신의 이름이 뭐냐 하고 물어보면 내가 어떻게 대답을 할까요? 하고 물어보지 않습니까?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나는 나다 하고 대답을 하신 겁니다. 영어로 보면 I am who I am 이라고 말씀하셨죠. 이것을 직역하면 어떻게 됩니까? 나는 나다. 관계 대명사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강조용법을 사용해가지고 내가 바로 나다 하고 이렇게 대답을 하신 겁니다. 왜 이렇게 대답했습니까? 신은 나밖에 없다는 겁니다. 바로 나야 하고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바로 나밖에 없어 하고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또 여기서 좀 하나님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엘로힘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엘로힘에서 마지막 이 글자 임에 해당되는 것은 강세형으로도 사용되고 복수형으로도 사용됩니다. 이것을 복수형으로 사용하면 이것은 잡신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강세형으로 사용하면 여호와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대문자로 영어로 보면 대문자 G 또 소문자 G 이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God, G-O-D 대문자, God, G-O-D 소문자 이렇게 구분하는 것처럼 히브리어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이 강세형으로 사용되느냐 복수형으로 사용되느냐에 따라서 유일하신 하나님이냐 아니면 잡신이냐 이렇게 구분이 되어지는 겁니다. 여기서도 역시 하나님의 이름을 물어볼 때에 엘로힘 이름이 무엇이냐, 엘로힘이라고 했는데 그 이름이 뭐냐 하고 물어보는 것이죠. 하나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유일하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신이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알 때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끊임없이 나아가면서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과의 그런 인격적인 관계를 누려야 합니다. 이 불신자들, 이방신을 믿는 사람들 얼마나 열심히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까? 아주 새벽녘에 일찍 일어나서 찬물에 목욕을 하고 또 이렇게 장독간에 옛날에는 장독간에 이렇게 찬물을 떠다 놓고 거기에 빌고 절을 하고 또 절에 가면 108배라고 하죠. 이 절을 하기도 하고 얼마나 정성이 큽니까? 이 이방신들, 죽은 신을 섬김에 있어서도 이렇게 그들이 정성을 들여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자기의 소원을 아리는데 우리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는 얼마나 더 많이 하나님을 섬겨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가 우리에게는 가장 큰 특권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쁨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긴다 하는 것은 인격적인 하나님과의 교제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방신들, 죽은 사람, 죽은 신들은 교제가 없습니다. 인격적인 교제가 없습니다. 그들은 그저 자기들의 소원을 빌기만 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과의 그 인격적인 교제의 시간들을 우리는 빼앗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제가 참 여러 가지 찬송가를 좋아하는 좋아하는 찬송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찬송가 422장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무슨 찬송가인지 아십니까? 저 장미꽃 위에 있을, 아직 맺혀 있을 그때에. 저는 이 찬송을 부를 때마다 하나님과의 교제, 누리는 그 교제의 잔잔한 기쁨, 이것을 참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3절에 보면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냐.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네.
이렇게 이 찬송가가 이렇게 지어져 있는데, 참 저는 때로는 하나님 앞에 새벽기도 나와서 기도하고 잠깐 기도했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 벌써 한 시간이 훌쩍 지나고 또 한 시간 반이 다 돼갈 때에 집에 가야 되는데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일어서면 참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럴 때에 이 찬송가 가사 3절이 떠오릅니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이렇게 이 찬송을 혼자 흥얼거리면서 예배당 문을 나서기도 했습니다. 요즘은 또 한 가지 저한테 좀 와닿는 찬송가가 430장입니다. 무슨 찬송가인지 아시죠? 나오네요 벌써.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하는 그 노래 가사입니다. 좀 이 찬송가를 부를 때는 정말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 일이고 또 흥이 나는 일인지 그것을 참 체험하게 해줍니다. 정말 신나는 그런 마음이 있는 것이죠. 예. 우리도 역시 이러한 살아계신 하나님과 그러한 기쁨의 교제, 그 주님과 누리는 그 교제의 즐거움, 이것을 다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사랑교회 이제 부활절을 앞두고 3주 특별 저녁 기도회를 하고자 합니다. 아까 우리 정석환 집사님 기도할 때 언급을 하셨죠. 지금까지 새벽 기도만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출근도 해야 하고 일도 해야 하기 때문에 참석하기가 좀 쉽지는 않았을 겁니다. 이제 저녁 기도회를 좀 시작하려고 합니다. 3주 동안 새1회 저녁 특별 기도회입니다. 그래서 부활절까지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월요일도 하려고 했는데 이 교회 건물을 우리가 또 2주 동안 월요일은 또 사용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하고 마지막 주 월요일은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나와서 함께 이 하나님과의 교제의 즐거움, 이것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또 자녀가 있어서 나오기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분들, 그래도 나오시기 바랍니다. 나오셔서 아이들 데리고 또 하나님 앞에 좀 기도하고 그렇게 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누리는 기쁨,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그 하나님과의 교제의 기쁨을 누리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1계명은 하나님은 우리 예배의 대상임을 나타냅니다. 2절과 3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를 이집트 땅 종살이하던 집에서 이끌어낸.
십계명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진다고 했습니다. 하나는 첫 번째 부분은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이웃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사랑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예배라고 했죠. 그죠? 첫 번째 계명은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 누구인가? 유일하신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계명에서는 우리는 어떻게 예배를 해야 하는가? 예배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계명에서는 우리의 예배의 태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또 네 번째 계명은 언제 예배를 할 것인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을 해설해 놓은 그런 책들을 보면 이렇게 딱딱 구분을 해 놓았습니다. 여러분 혹시 기회가 되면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 인터넷에 보면 많이 나옵니다. 한번 쭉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그 교리문답을 해설해 놓은 책들은 아마 구입을 해야 될 겁니다. 아마 이런 것들을 한번 쭉 읽어보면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우상을 대어놓고 만들어서 거기에 절을 하거나 예배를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간혹 가다가 점을 치는 사람, 무당을 찾아가는 그리스도인이 있다는 말은 들었습니다. 한번 이야기 들어보니까 그리스도인 중에서 한 50%는 무당을 찾아간다 하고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기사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50%라면 우리 중에서도 <laughs> 그죠? 옆에 계시는 분들 중에서 혹시 무당을 찾아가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여기는 없겠죠. 우리 여기 무당 자체가 여기는 없으니까, 뉴질랜드는 없으니까 그런 일은 없을 것 같기도 합니다. 이렇게 우상을 대어놓고 섬기는 그리스도인들은 없지만 이 재물이나 권력이나 명예나 이 세상의 쾌락, 이런 것이 우상이 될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또 재물을 섬기는 사람들도 있고 명예를 섬기는 사람들도 있고 이 세상의 성공을 우상으로 섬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팀 켈러 목사님이 이야기를 하기를 그 책에 보면 내가 만든 신이라는 그 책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간절히 바라는 것, 그것조차도 우상이라고 기록을 해놓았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우리가 간절히 바라는 것, 이것이 때로는 우상이 되지 않도록 우리는 늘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재물, 권력, 명예 이런 것들이 우리의 우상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시편 4편 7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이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상이 뭡니까? 하나님보다 더 기뻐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서 다윗이 이 말씀을 이 시를 지었는데요. 여기는 나와 나라는 존재와 그들이라는 존재가 구분되어 있습니다. 나는 누구입니까? 바로 이 시를 기록한 다윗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누구입니까? 그들은 바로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오는 압살롬과 같은 존재들입니다. 압살롬은 왜 자기 아버지 다윗을 쫓아왔습니까? 자기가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압살롬에게는 권력이 우상이 되었습니다. 그들에게 압살롬과 같은 그들이 해당되는 그 존재는 다 권력이 그들의 우상이고 또 재물이 그들의 우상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중요한 것이 뭔가 하면 곡식의 풍성함이 중요했습니다. 새 포도주의 풍성함이 뭡니까? 이것은 우리가 즐겨하는 놀이들, 즐겨보는 스포츠, 또 즐겨보는 유튜브, 이런 것들이 우리의 새 포도주와 같은 놀이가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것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풍성함, 이것이 또한 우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들에 해당되는 다윗과 같은 사람들, 압살롬과 같은 사람들은 바로 풍성함이나 세상의 쾌락이 우상이 되지만 다윗은 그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 누리는 그 관계의 기쁨, 이것이 그들에게는 이 다윗에게는 가장 큰 기쁨이라는 것이죠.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clears throat> 교리문답 첫 번째 질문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의 첫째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는 질문입니다. 거기에 대한 대답이 뭡니까? 사람의 첫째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하는 그 말은 아마 여러분들 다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을 즐거워한다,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 이것이 뭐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배입니다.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 이것은 예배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그 말은 우리는 많이 들어서 알고 있겠지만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한다는 것은 바로 이 하나님과 이 관계에서 누리는 그 즐거움, 하나님과 같이 있을 때 누리는 그 기쁨, 그것을 가리키는 것이죠.
사람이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 기뻐하는 것과 아주 대조되는 것입니다. 곡식과 포도주가 풍성할 때 기뻐하는 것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과 누리는 교제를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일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라고 할 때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는 삶, 하나님과의 교제의 즐거움을 누리는 것, 이것이 바로 예배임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10계명 중에 제1계명 예배의 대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제1계명은 우리의 사랑의 대상이 하나님이심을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제1계명은 하나님이 유일한 신이시며 예배의 대상임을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과 누리는 교제의 즐거움을 통하여서 하나님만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